예, 프리덤 뉴스입니다. 오늘은 국사교과서연구소 대담 프로 시간입니다. 오늘 대담 주제는 집단 최면 속의 인물, 흥선대원군입니다. 아마 집단 최면 속의 인물, 우리 역사 속의 인물들을 시리즈로 몇 차례에 걸쳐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 집단 최면 속의 인물이냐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흥선대원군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흥선대원군이라는 그 인물에 대한 잘못된 점들을 지적하고 그 잘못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아무도 귀 기울여지지 않고 잘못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이런 현실을 고발하고자 합니다. 오늘 국사교과서연구소 소장 김병훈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몇 차례 흥선대원군 관련돼서 우리 교과서에 집필되어 있는 것들이 내용이 좀 잘못되어 있는 게 많고, 제가 우리 국사TV라든가 또 조선법에 쓰신 칼럼들을 보면 흥선대원군이 인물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잘못 소개되고 잘못 가르쳤다 이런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네.
오늘 그 얘기도 좀 정리를 해 주시고요. 왜 집단 최면에 걸려 있는지 그 얘기도 좀 해주시고.
지금 일단 지금 현 시점에서 왜 갑자기 흥선대원군이냐라는 이야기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흥선대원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현 시대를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가 진실을 추구하고 있느냐, 아니면은 거짓의 최면 현상에 들어가 있느냐, 이런 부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진실을 추구하고 학자, 국사학자들은 그 역사적 그 진리를 탐구하는 게 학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진실을 존중해야 되는 것이 진리를 밝히는 방법인데, 그 지금 우리 소장님이 여러 가지 주장을 많이 하시고 계신데, 칼럼이나 이런 것도 국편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올리시고 계신데 반응은 어떻습니까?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참 한숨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국사편찬위원회 하면 우리나라의 역사 연구, 역사 그다음에 자료 수집이라든가 모든 분야에서 최후 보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서 진실을 존중하지 않고, 그다음에 가짜, 그다음에 왜곡된 사실, 여기에 매몰돼서 그것이 딱 한마디 통솔이었다라는 것으로 일관합니다.
네. 네. 지금 그 칼럼의 상세한 얘기는 우리 국사TV에 다 올려져 있고 칼럼도 있습니다만은 몇 가지로 요약한다 그러면은 한 몇 가지로 좀 요약해 주세요. 잘못된 부분.
지금 교과서에서 근대 접어들면서 1863년 고종이 임금으로 고종이 즉위하면서 모든 교과서가 고종이 즉위와 함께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10년 후인 1873년에 흥선대원군이 하야하고 고종이 친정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아주 대주제, 큰 줄기가 거짓입니다.
네.
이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록이 없습니다.
근거가 기록이 없다.
예, 예.
그런 집권과 하야에 대한 기록이 없다.
그럼 집권에 대한 기록도 없고, 왜냐하면 고종이 즉위했는데 누가 또 집권을 합니까?
네.
그 다음에 고종이 있는데 누가 또 하야를 합니까?
그 당시에 대비가
그죠? 그건 섭정이죠.
섭정을 하지 않았, 수렴청정하고 있었고,
수렴청정, 거기는 합법적이고, 고종 즉위와 함께 대왕대비 조씨가 수렴청정을 한 것이 언제까지냐면은 1866년 2월 13일까지입니다.
그 사실은 그 우리가 역사적 서류, 고종실록이라든가 승정원 일기 이런 걸 통해서 일일이 다 고증을 하셨던데요.
예. 사료, 예. 예, 다 했습니다.
지금 교과서에서 서술되어 있는 것들과 일치되는 것들은 일부 조선시대 이후에 야사도 기재된 그런 것들이죠.
지금 고종 초기 10년을 교과서에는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 흥선대원군이 조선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는 게 고종 초기 10년 동안이 모두 흥선대원군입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했다, 뭐 이렇게 쓰는 게요. 전부 다 야사입니다. 야사.
그러면은 고종이 척화비를 세우고 이런 것도 근거가 없는 거죠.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고종의 정책인가요, 그러면?
아, 고종이 그 척화비를 세웠다고 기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고종의 척화비를 세우고 있다.
그럼요.
조정 대신들이 의논해가지고 한 거다.
그럼요. 예.
그렇게 돼 있고, 흥선대원군의 원맨 플레이는 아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에게, 예.
이런 거.
흥선대원군이 그것을 국가적인 정책인데 흥선대원군이 그럴 자격이 없고, 흥선대원군이 한 일이 있습니다. 나중에 그 사액서원 중에 중첩된 걸 철폐하라고 하면서 일부만 남겨두라고 할 때 그것을 선별할 때 예조에서는 흥선대원군과 상의해서 하라, 그겁니다. 고종이 명을 그렇게 내린 거죠.
그러면은 국정에 고종의 분부를 받아가지고 국정을 좀 본 거는 사실이다.
그렇죠. 본건 맞는데 거기서 권력 남용을 한 거죠, 이제.
예. 권력을 남용을 한 것이고, 요즘 말하면 국정농단이라고 봐야 되나?
예.
그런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이 되겠죠, 아마.
예. 그러나 이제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다, 하야했다라는 표현은 맞지 않다라는.
경복궁 중구도 마찬가지예요. 전혀 기록이 있어야죠.
예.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다 그렇게 알고 있죠.
네.
그 흥선대원군이 개혁 정치를 하면서 양반들 도포도 좀 짧게 하고 낭비도 없애고 또 뭐 심지어는 뭐 당백전도 발행하고 경복궁도 하고 뭐 다 했다는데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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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복궁도 기록에 고종의 명에 의해서 다 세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잘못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국편이라든가 또는 출판사, 교과서 출판한 출판사들에다 여러 차례 문제 제기를 한 걸로 아는데, 예.
네. 네. 수없이 했죠.
그 반응이 어떤가요?
전에는 최근에 와서는 이제 제가 또 본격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모든 출판사에 다 질의 똑같은 질의를 보내고 국편에도 보냈는데 교과서에서는 7월 초부터 보통 일주일에 답을 해주기로 되는데 7월 초부터 답변을 못하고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통화를 했더니 교과서 출판사에서는 국편에다가 답변을 요구하고 교육부에 요구하고 그 다음에 교육과정평가원에 답변을 요구를 하는 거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쪽에서는 그건 집필자가 알아서 하라 이렇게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국편에서는 무조건 우깁니다. 통설이랍니다.
통설.
네.
통설이라는 것은 뭐 저도 법학을 전공했습니다만은 그 우리 사회에 주류적으로 받아들여진 학설이다 이런 건데요.
네. 네. 그렇죠.
지금 그 통설에 대해서 소수설 취급도 못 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장이?
소수설도 취급도, 제가 논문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소수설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은 저는 제 개인의 주장을, 제 생각을 비친 게 아니고 왜 사료에 있는 거와 다르게 이야기하느냐.
네. 네. 답변을 달라.
예, 사료가 다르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대전해통 같은 경우는 조선의 마지막에 국가법전이지 않습니까?
네.
국가법전을 흥선대원군이 편찬했다고 지금 교과서에 가르칩니다.
지금 논문은 안 쓰셨지만은 국사 이대로 가르칠 건가라는 그 책에다가 그걸 다 근거를 밝혀 놓으셨는데요.
예. 예, 다 했습니다.
지금 정부 교육부, 그다음에 국편, 국사편찬위원회, 그다음에 출판사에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언론도 그렇고요.
네. 네. 네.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새로운 주장들인데 이게 대해서 우리 사회가 진실한, 역사적 진실에 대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태도들, 또 아니면 고정관념에 빠져 있고 이것이 역사적으로 정말 잘못됐다고 누가 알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줘야 될 텐데 지금 그렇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게 관심을 가져줘야 할 사람들이 역사학자들이거든요.
그렇죠. 뭔가 새로운 사료가 발견되거나 또 자신들이 연구 결과가 좀 잘못된 의심, 합리적 의심이 들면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의논을 해봐야 되는데 와서 뭐,
네. 네. 지금 이거는 새로운 자료의 발굴도 아니고 이미 다 공개되어 있는 자료고.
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우리 소장님은 이게 우리 국민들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흥선대원군이라는 그 역사적 인물에 대한 실체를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네, 예. 네. 모든 국민들이 집단 기억의 오류죠.
예. 집단 기억의 오류죠.
예, 예.
그 교과서에서 그래 배웠으니까.
예, 예. 전부 다 그렇게 배웠으니까.
지금 국편에 있는 위원들조차도 아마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을 거고, 대학교에서도 배웠을 거고, 교육부 공무원들도 교과서로 그걸 배웠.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기자들도 그렇게 배웠으니까 제가 기사를 제공해도 안 실어주는 거죠.
흥선군. 예. 그렇죠. 그게 그냥 확신, 믿음으로 와 있는데 거의 뭐 우리 소장님 얘기하시는 게 지금 저 지동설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관행적으로.
<laughs> 지동설인데 지금 제일 저희 우리 프리덤 뉴스에서 지금 지적하고 싶은 것이 이런 집단 최면을 깨우는 사람이 우리 사회에 있을 때 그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회는 정체된 사회다. 그런 사회는 퇴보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정말 그런 엉터리 같은 교과서를 갖다가 가르치는 것도 정말 문제다. 이렇게 했을 때 그 교과서에 좌편향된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삽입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들여다봐야 된다는 겁니다. 좌편향을 지적하기 전에 기존에 있던 교과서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목소리를 수용해야 되고, 근데 그런 목소리에 대해서 귀담고 있는 분들이 국정이냐 금정이냐 이거 논쟁에는 막 더 열성이죠.
예, 예. 그리고 제가 저기서 국사편찬위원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야 할게요.
국편에 대해서 좀,
예, 국편이 지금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죠.
그 전에 국사편찬위원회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그래, 국사편찬위원회 그럼 한번 보죠.
국사편찬은 뭘 하는 겁니까, 이게?
여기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예, 자료를 보면 국사편찬위원회 글씨가 좀 작은데 국사편찬위원회는 제목, 아니, 그 이름대로 하면은 국사를 편찬하는 곳이라고 인식이 되죠.
네.
근데 현대 와서는 국사를 국가 주도의 국사는 편찬이 불가능합니다. 있을 수도 없고 편찬하지도 못했고, 그리고 또 국사편찬위원회라든가 뭐 무슨 무슨 위원회, 선거관리위원회 무슨 위원회 가보면 특히 선거관리위원회 가면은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한다라고 딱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름하고 그 업무 내용하고 딱 맞습니다. 근데 국사편찬위원회는 안에 들어가면 우리는 뭐 전임 대통령 5년간의 국사를 편찬한다 이거 아니고, 여기 보면 발전 목표가 보면은 국사편찬위원회는 우리나라 역사를 연구하고 그 체계를 정립함에 필요한 각종 사료와 조사, 사료의 조사, 수집, 보존, 편찬과 이를 바탕으로 한 한국사 연구, 편찬, 연수, 보급을 원활하게 하여 한국사 연구의 심화와 체계적인 발전 및 국민의 역사인식 고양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렇죠. 주된 게 연구네요.
연구죠.
예, 연구를 하는데 그 편찬이라는 사전적 의미는 뭔가요?
이거 이름 틀렸습니다. 편찬은 그야말로 책을 펴내는 건데, 펴내는데 중요한 건 국사 편찬에 같이 붙어야 되는데, 국사라는 것은 국가의 역사인데 과거 전근대 시대 같으면 국왕 중심의 역사고 현대 같으면 대통령 중심의 역사를 편찬하는 것이 국사인데 지금 그게
역사책을 편집낸다라는 거죠. 네. 지금 편찬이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어휘네요.
맞지 않죠.
네.
교과서 편집이죠, 편집.
편찬이라는 말 자체가 있을 수가 없다.
네, 편집 수준.
예, 차라리 국사편집위원회로 바꾸는 게 낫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사란 말하고 국사란 말을 해놓고 안에 들어가면 또 전부 다 한국사고, 그리고 국사를 편찬하지 않으면서 또 국사 편찬이라고 해놓고,
차라리 국사연구지원센터 이런 게 정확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국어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국립국사원 이런 식으로 바꾼다면 차라리 맞지 않을까.
그거 괜찮네요. 그게 맞잖아.
그러면
편찬위원회라는 것들이 지난번 검정 국정 논란에서 박근혜 정부가 국사를 편찬권을 거머쥐고 국정교과서로 그 국사를 마음대로 자기 입맛대로 뜯어 고치려고 한다.
예. 예. 네. 네.
이런 비난을 받았거든요.
그죠. 여기 이름 때문에.
이 국사 편찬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렇죠.
예. 국정이라는 이름과 국사편찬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 지식인들조차도 정치인들, 사회 지도층 인사들조차도 교과서 애들 교과서 편집하는 걸 가지고 박근혜 정부에서 국사를 편찬한다 이런 식으로 그냥 호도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국사편찬위원회는 이름 바꿔야 됩니다. <laughs>
그렇군요. 우리 편찬이라는 말 자체도 우리가 뭐 이렇습니다. 그동안 그 국가 체제가 갑자기 이루어지다 보니까 우리 말 쓰는 언어 하나, 어휘 하나도 현실과 이거 좀 괴리된 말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그 전형적인 게 국사편찬위원회다.
네. 그렇죠. 예.
이것도 이제 바로 잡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고, 국민들한테 잘못된 메시지를 준다는 거죠. 아직도 전근대적으로 국가가 국사를 편찬할 권한을 갖고 있다.
예, 예.
전혀 그렇지 않죠.
할 수 없죠. 전부 국가기록으로 가버리는데.
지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검정이냐 국자는 발행체제일 뿐이고, 지난번 박근혜 정부에서도 정치적으로 그 내용을 뭐 이렇게 바꿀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고요. 그 우리 진실 존중을 위한 우리 그 지난번에 국사편찬위원회에다가 그 문제 제기를 한번 했다면서요. 그 시험 문제에 대해서 하나 뭐 소개해 주시죠.
한 번 한 게 아니라 여러 차례 했는데 지금 한 가지만, 왜냐면 국사편찬위원회에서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시험의 그 활용 특전에는 많은 특전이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교사 임용 시험이라든가 삼군 사관학교에 시험 볼 때 뭐 여러 가지 뭐 특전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시험이 중요한데 그 시험에 잘못된 문제들이 여럿이라는 거죠. 그 중에 제가 오늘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고급인데 36회 32번입니다.
네.
여기 보면 이 사당은 위정척사 운동을 주도한 가가 최익현인데 최익현의 위패를 모신 충청남도 청양의 모덕사입니다. 여기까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흥선대원군의 하야와 고종의 친정을 요구하는 상소를 올렸던 그는 외양일체론을 내세워 강화도 조약 체결에 반대했습니다. 했습니다.
그 최익현의 상소 부분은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게 아닌가요?
그게 흥선대원군의 하야와 고종의 친정을 요구한 내용이 없습니다.
교과서에서 그렇게 배웠거든요.
예, 없습니다.
옛날에.
그 내용.
그런 거에 대해서 편찬위원회에다 문제 제기를 했나요?
제기를 하니까 지금 흥선대원군의 고종의 친정과 뭐 흥선대원군 하야를 흥선대원군의 이 상소를 근거로 하는 것이 학계의 관례다 이런 식이에요.
네. 정설이다. 그러니까 그 최익현의 상소가 보존돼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그러면 최익현 상소 원문이 있겠네, 그냥.
다 있죠.
그러면 금방 명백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거 제가 제시했는데도 거기에 보면은 예,
네. 그 상소문 안에 대원군의 하야를 요구하는 건 없어.
하야 요구할 수가 없죠. 어디 있어야 하야를 요구하고. 그리고 또 탄핵 상소라고 이야기하는데 흥선대원군 탄핵 상대가 대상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탄핵하고 지금하고 또 다릅니다.
그게 왜 그렇게 오역이 됐을까요? 오해가 됐을까요?
근데 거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그 최익현이 뭐 만동묘를 뭐 복구시켜달라, 그다음에 서원을 설립하게 해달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정부 각 관료들은 자기 직위에 맞는 그 관료들에게 일을 맡기고 종친들은 뭐 종친으로서의 대우는 하되 정치에 간섭하지 못하도록 차단하라고 했습니다.
네. 네.
정치 간섭 못하게 하라. 최익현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하로서 정말로 할 이야기를 했죠.
네.
그리고 그게 답니다. 정치 간섭 배제하라는 거죠.
네.
하야를 뭐 하라, 뭐 고종의 친정을 요구하고 그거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 여기에 그게 어딨냐고 했는데도 답은 안 하고 A4 용지에 이렇게 7장을요. 7장 원전만 긁어서 보냈습니다. 이렇게.
네.
원전만 긁어서 여기 보면 나와 있으니까 하라. 이걸 보고 하라는 거예요. 이게 국편의 답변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원전을 다 읽어봤죠. 있을 수가 없죠. 없습니다. 이게 국편입니다. 그래서 야, 이 사람들이 최익현의 상소 내가 또 제시해 줬는데 제가요.
네.
그럼 이거 보면 여기 제시해 주면서 어느 부분이냐? 답변 없습니다. 그리고 몇 번 더 또 제시하라 했더니 중복 질문이라고 종결시켜버렸어요.
네.
이게 우리나라 역사 연구의 최후보령인 국사편찬위원회에서의 어떤 진리를 존중하려는 그런 인식이 전혀 없다는 거.
좀 심각하네요.
이것뿐만 아니고 조일수호조기도 그렇고 조청무역 상민무역 장정도 그렇고 뭐 조미조약도 그렇고 뒤에 쌀 문제도 그렇고 사실 기록을 제시해도요 인정을 안 합니다.
사료가 명백하고 근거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나라 국사학계에 국사학 전공하신 분한테 이런 말씀 묻기는 좀 그런데 지금 국사학계에서 지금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없나요?
예, 예. 고대사도 아닙니다. 근대입니다. 예.
어떤가요? 학계 분위기는 어떤가요?
없죠.
선배들이 해놓은 거는 그냥 답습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TV에 나와서 유명한 대학교 사학과 교수가 나와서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막 찬양하는데요. 뭐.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로 소개됐을 때에는 마치 외세에 의해서 자발적인 개혁이 좌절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반일 감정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그렇게 이어지는데 뭐 최익현도 내세운 이유가 뭐 그 최익현 대마도에 잡혀가서 이제 굶어서 죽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교과서에서 개혁 정치, 그다음에 외교 통상 수교 거부 정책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건 전부 국왕이 할 일이지 흥선대원군이 할 일이 아니죠.
우리 소장님은 그 조선 말에도 우리 그 통치 체제 자체는 강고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었다 이런 입장이시네요, 기본적으로.
근데 조선이라는 것은 왕이 나이가 어려도 그 왕에 의해서 정치가 왕권은 약하고 신권이 강한 나라가 조선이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은.
예.
그러다 보니까 왕이 뭘 잘못하면요, 신하들이 최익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네.
종친들 배제하라고.
네.
그리고 신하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청요직이라는 그 청요직 있죠.
네.
삼사.
네.
삼사 관료들은 목숨을 내놓고 간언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고종 때도 그랬겠네요.
그렇죠. 예.
예, 고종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왕실에서 이제 타락하고 뭐 그랬다고 이야기는 하지만은,
그 전범을 좀 중시하고 이랬던
예, 원칙 중시가 조선 왕실 왕조 아닙니까?
특징이기 때문에 그거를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라는 식으로 해서 이게 잘못된 걸 가르치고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보다 더 문제되는 게 그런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그래도 무감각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교과서가 좌편향되는 그 왜곡된 사실이 들어가는 것까지도 우리가 제지를 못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최근 몇 년 동안에 정치인도 역사학자가 됐고, 그 다음에 언론인도 역사학자 됐고, 다들 역사학자가 된 이유가 역사학자들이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봅니다.
어떤 면에서 이렇게 역사학자가 됐다고 표현하시는지.
뭐 한마디씩 다 하지 않습니까?
아, 역사에 대해서 한마디씩 다.
예, 한마디 다 하고 자기네들 뭐 지금은 대통령까지 4.3 제주 사태까지도 이야기해버리고, 그 다음에 건국 100주년이라고 자기가 이야기해버리니까 학자들은 이제 필요가 없죠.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그렇겠네. 지금 예, 우리 뭐 오늘 이제 우리 집단 최면 속의 인물 흥선대원군인데, 우리 객관적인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사실들에 대한 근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 국사교과서연구소가 프리덤뉴스 부설인데 별도 국사TV에 상세하게 이렇게 자료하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거기 가서 과연 흥선대원군이 내가 알고 있던 흥선대원군과 어떻게 다른 건가 라는 것들은 한 번씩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사회 체제가 변혁이 될 만큼 엉망진창이 된 것들은 결국에는 우리가 진실을 존중하지 않은 이런 어떤 태도들, 그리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사는데 중요하지 않아 라고 했던 무관심, 방종 이런 것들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큰 집단 최면 속에 들어있다. 그래서 그 집단 최면 속을, 집단 최면에 든 우리 국민들을 두드려 깨우는데 아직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사교과서연구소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가끔 어떤 얘기들은 좀 듣기 거북한 얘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은 다 진실이고, 제가 우리 소장님하고 늘 주장하는, 소장님이 늘 주장하시는 역사는 차가운 머리로 해야 되고, 뜨거운 심장으로는 왜곡을 하시고, 뜨거운 가슴으로 역사적 진실에 대해서 객관적인 진실을 우리가 외면하거나 또 아니면 왜곡하거나 과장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근데 거기서 제가 한마디만 좀 하고 싶은 게, 지금 이러한 진실 외면 현상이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갈등과 분열을 좀 야기했다고 봅니다, 저는.
네. 네. 예.
왜냐하면은 서로 이렇게 정확한 걸 가르쳐주면 논란이 없습니다. 사실 근거에 정확하게. 정확한 거는 배제해놓고 사실이 아닌 걸 가지고 가르치니까 사실인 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가짜를 잘못된 걸 갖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건 논란, 갈등, 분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사를 정확하게 가르쳐야 사회의 갈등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뭐 그 북한 보면은 완전 날조된 거 가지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 교과서 지키는 건데 그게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북한 역사 교과서 읽어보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정말 우리 그 대한민국, 아니 대한민국이 아니라 우리 민족이 막 위대한 민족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은 그냥 객관적인 사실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을 얘기를 하고 조금 더 좀 보기 힘든, 참 가슴이 아프더라도 아픈 그 역사적 진실을 그대로 들여다볼 수 있는 용기가 좀 필요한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저 장시간 감사합니다.